코스트코 갈비살. 저 이거 손질하면서 다시는 안 산다고 다짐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갈 때마다 집어옵니다. 이 고기 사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막 제거하는데 시간도 좀 걸리고 손도 아프고, 근데 이렇게 갈비탕으로 끓이면 고기 손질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갈비살 한 팩 넣어줍니다. 고기는 핏물을 빼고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한번 데쳐서 끓인 물을 버릴 거기 때문에 굳이 핏물 빼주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에 육수 낼 재료들 손질해줍니다. 무 한 덩이와 양파 하나, 대파 하나, 다시마 몇 조각, 마늘 열 알 준비해줍니다. 육수가 잘 우러날 수 있게 큰 덩이들은 조각 내줬습니다. 십 분 정도 삶아진 고기는 건져서 처음 삶은 물은 버려줍니다. 이 상태로 바로 버리면 배관이 손상되거나 겨울철이라 기름이 굳을 수 있어 따로 식혀서 기름 제거 후에 버려줍니다. 고기는 뼈 조각들이 있을 수 있으니 물에 잘 씻어서 반토막만 내줍니다. 갈비살로 구워 먹을 때는 근막이 질겨서 제거해주는 것이 좋지만 오래 끓이면 근막이 먹기 좋게 쫄깃해지고 감칠맛도 나오니 버릴 필요가 없어요. 냄비에 새로 물 받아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기와 아까 손질한 육수 낼 재료들 넣어줍니다. 여기서 추가로 통후추 스무 알과 코인 육수 세 알, 소금 한 스푼 넣어줍니다. 코인 육수는 소고기 코인 육수와 멸치 코인 육수 중 취향껏 선택하시면 됩니다. 소고기 코인 육수는 육수를 진하고 묵직하게 만들어줘 고깃집 스타일의 갈비탕을 원하시면 선택하시고, 멸치 코인 육수는 국물이 맑고 개운한 집밥 스타일의 갈비탕을 원하실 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압력솥이나 저압 냄비 사용하면 시간 단축할 수 있지만 그냥 냄비 사용하셔도 됩니다. 불은 중불로 내리고 저압 냄비로는 사오십 분, 일반 냄비로는 한 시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뚜껑 열어서 고기 한번 잘라서 드셔보시고 고기가 부드러우면 불 꺼주시고 아직 부족하면 좀 더 끓여주세요. 만약에 이 물을 같이 드시고 싶으면 너무 물러져서 중간에 빼주셔야 합니다. 저는 갈비탕 느낌으로 먹고 싶어서 무는 육수용으로만 사용했습니다. 고기는 용기에 따로 건져주시고 육수 낸 재료들은 걸러서 버려줍니다. 큰 곰솥 냄비가 없어서 저처럼 작은 냄비를 사용하셨다면 고기에 비해 육수가 부족하니 뜨거울 때 물 좀 더 넣어서 끓여주셔도 되고, 소분하여서 그때그때 데워 먹을 때마다 물을 더 추가하셔서 끓이셔도 됩니다. 걸러지지 않은 통후추와 잔여물들은 끓어서 올라올 때 건지면 더 잘 건져집니다.
불 끄고 잘 식혀서 냉장고나 요즘 같은 날씨 베란다에 내놓으면 기름이 걷어내기 쉽게 굳습니다. 따로 빼두었던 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잘라줍니다. 고기와 육수는 고기의 식감을 위해 따로 보관하는 것이 좋지만 같이 보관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삼, 사일 이내로 드실 것은 냉장 보관하시고 나머지는 냉동 보관합니다. 냉동한 갈비탕은 한두 달 이내로 드시면 됩니다. 영하 십삼 도의 날씨에 베란다에 내놓았더니 기름이 분리가 잘 돼 빙하처럼 둥둥 떠 있습니다. 깔끔하고 담백한 갈비탕의 맛을 위해 기름은 걷어내 주었습니다. 또 이 기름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제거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재료들을 완전히 다 식혀서 소분하여 냉장 보관, 냉동 보관합니다. 이렇게 만들어두면 가족들 나눠주기도 좋고 명절에 다 같이 모였을 때 갈비탕 한 그릇씩 먹이기도 좋습니다. 소가족끼리 드신다면 한 달이 든든한 밀프렙 완성입니다. 육수와 고기 분리하지 않고 냉동 보관하였던 갈비탕으로 해동하였습니다. 갈비탕이 녹으면 부족한 간은 백간장으로 해주시면 갈비탕이 진짜 맛있어집니다. 광고는 아니고 내돈내산이지만 색이 연해서 국물의 색깔도 흐려지지 않고 고기에서 나오는 이노신산 성분과 대게 베이스로 만든 백간장에 글루탐산 성분이 만나 감칠맛이 폭발합니다. 물론 없으시면 국간장이나 소금으로만 간하셔도 좋습니다. 소금으로만 간하면 깔끔한 갈곰탕 느낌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당면 좋아하신다면 삼십 분 이상 불려둔 당면 넣어 끓여줍니다. 다진 대파 한 줌은 꼭 넣어주세요. 갈비탕의 맛이 확 살아납니다. 이대로만 드셔도 맛있지만 고기 찍어 먹을 소스도 간단하게 만들어 봅니다. 간장과 식초 일 대 일로 섞어 겨자만 조금 넣어주면 됩니다. 당면만 다 익었다면 집에서 만든 갈비탕 완성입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갈비탕 국물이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냉동했던 거 해동 후에 먹어도 고기가 전혀 질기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소분해 놓은 것으로 미역국이나 떡국, 육개장 끓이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오밥상과 함께 맛있는 하루 되세요.